하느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낳아주신 어머니 아버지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낳아주신 그런 의미 그리고 잘 저희가 복 받아서 네, 좋은 가정 꾸릴 수 있도록 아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부모님 사랑합니다. 그리고 선단이 사랑하고요. 장모님, 장인어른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결혼, 결혼 축하하고 아들, 아들이 딸이 셋 만나고 잘 살아.
네, 안녕하세요. 화양동 성당 이영근 하우징 신부입니다. 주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 이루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준영 형제님 정말 축하드리고 또 선- 선단 자매님도 매우 축하드리고 어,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어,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단이 누나 결혼 축하드립니다. 행복하게 싸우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세요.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어, 결혼 축하하고 어, 결혼해서 어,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살고 또, 또 예쁜 애- 애기 많이 낳아서 저희 막 옆에서 볼 때도 이렇게 데리고 와서 많이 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함준영, 바울, 바울리나 커플 너무 보기 좋고 예쁘고요. 성가족 이루고 행복한 가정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결혼 축하하고요. <laughs> 어, 선바 오빠, 선단 언니가 아까우니까 선단 언니 잘해주세요. <laughs> 축하해요, 결혼.
어, 준영아, 선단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 두 분 결혼 축하드리고요. 행복하세요. 결혼 축하해, 선단아. 행복하게 잘 살아. 힐링 잘 갔다 와. 선단아 잘 살아, 행복하게.
싸우지 말고 잘 살아라. 알았지? 잘 살아. 잘 살아.
준영아, 결혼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 다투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. 축하한다, 준영아.
아, 일단은 결혼 축하하고 이따가 사회를 봐야 되는데 많이 떨린다. 잘 봐줄게, 임마. 그러니까 축하한다. 사랑한다. 선다이 화이팅!